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여러분, 곧 오징어게임2가 개봉 예정인 거 알고 계신가요? 2021년에 시즌1이 나와서 벌써 3년이나 지났는데 올해 12월 26일에 드디어 3년 만에 오징어게임2가 이번에 새로 나오거든요. 그런데 제가 저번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CJ 더마켓의 비비고가 오징어게임2와 콜라보를 해서 상품이 나온 겸 게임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께 이벤트도 소개를 해드리고 게임도 해보려고 해요. 바로 CJ더마켓 the플레이로 즐길 수가 있는 오징어게임2 게임이에요. 우선 CJ 더마켓은 CJ 제일제당의 공식몰로 햇밤, 비비고, 스팸, 고메, 백설 등 제일제당의 주요 브랜드 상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는 플랫폼이에요. 이번에 비비고에서 오징어게임2와 콜라보를 해서 총 11가지의 상품을 출시를 했는데 만두와 떡볶이 종류들 등 11개의 제품에서 이렇게 출시를 했더라고요. 저도 CJ 더마켓에 오징어 게임 한번 해볼 건데 우선 이 게임은 어플 내에서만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플을 꼭 다운을 받으셔서 게임을 하셔야 돼요. 일단 앱의 첫 화면에서 더 플레이를 실행을 해주시고 비비고 오징어 게임2를 터치를 해주시면 돼요. 게임을 하기에 앞서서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필수인데 신규 회원가입을 하시는 경우 누구나 바로 최대 12만 5천원의 할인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더 플레이에서는 월 최대 5,000원의 적립금 또한 받을 수 있고요. 일단 함께할 깐부를 카톡으로 초대하시면 되는데 최초 3명에 더해 재참여를 하시는 분들은 1명만 초대를 하면 재참여도 또 가능해요. 다음으로 영희의 눈을 피해서 왼쪽과 오른쪽 중 하나를 선택을 하면 되고요. 이거 은근히 쫄리더라고요. 다음 단계로는 달고나 뽑기로 룰렛을 돌려서 내 달고나와 같은 모양의 달고나를 뽑으면 되는데 비비고 로고를 선택을 하시면 확률이 올라가요. 마지막으로 OX 퀴즈를 맞추시면 되는데 총 3개의 문제를 맞히면 성공이에요. 퀴즈는 힌트가 다 있어서 진짜 누구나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한 명 더 공유를 해서 재참여도 했는데 역시나 단계별로 통과가 가능하고 퀴즈가 똑같은 줄 알았는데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이번 건 힌트 없이도 많이 잘 맞췄죠. 생존자 전원에게 CJ더마켓 적립금 456원을 바로 지급을 해주고 100명에게는 비비고 오징어게임 시즌2 스낵버터 오징어 40g을, 50명에게는 비비고 오징어게임 시즌2 피규어 3종 세트를, 그리고 10명에게는 무려 더마켓 적립금 45만 6천원을 적립을 해준다고 하니까 참여하시고 이벤트 상품도 받아가시면 좋을 듯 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CJ더마켓 the플레이에 있는 오징어 게임과 이번에 비비고와 함께 콜라보를 한 오징어 게임2 제품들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어요. CJ더마켓 the플레이 오징어 게임과 비비고 오징어 게임2 콜라보 제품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요거 볼 수 있는 링크들 작성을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